지금 현재 시간 여덟 시인데요. 저희 지금 연천 당포성으로 가고 있습니다.
나랑 별 보러 가지. <laughs>
별, 별 보러 가고 있어요. 당포성이 별 보기 되게 좋다 그래서 가고 있는데 짐이 한가득이에요. 오늘 차박, 차박할 거예요.
차박.
차박.
좋아, 좋아.
저희가 캠핑은 엄청 많이 해봤는데 차박은 아직 한 번도 안 해봐가지고 오늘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입니다.
날씨가 아까 낮에 별로 안 좋았었는데 이제 좋아져서 다행이다. 별 많이 보일 것 같은데.
응, 오늘 엄청 깨끗해.
별 보러 갑시다.
예.
당포성에 도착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별이 너무 잘 보여.
근데 뭔가 진짜 사람이 어마어마하게 많네.
응. 룡가가 이렇게 다 있네.
당포성 보고 왔고요. 여기 당포성
차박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음, 주차장에 차가 너무 많아서 저희는 근처에 다른 할만한 데가 있는지 찾으러 갑니다.
다른 곳으로.
강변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좋은 핫스팟을 찾았습니다. 배가 너무 고픈데요?
아, 배고파서 밥부터 좀 먹을게요.
음, 진짜 맛있겠다.
돈가스. 우리랑 맥주 있어.
어, 좋았어. 오,
아싸이.
아싸! 소스. 투하.
아니, 여기까지는 익숙해요. 저희 캠핑을 하도 자주 다녀서.
캠핑을 음.
근데 차에서 자는 게 조금 두렵긴 하네요.
노지 캠핑. 전 노지 캠핑 처음이에요.
그래도 바로 앞에 화장실 있고 이래가지고.
맞아. 대박. 짠! 음.
차박이 처음이라 어떻게 될지 몰라서 불은 아예 안 가지고 왔어요. 아, 이 개구리 소리 엄청 좋다.
저 캠핑이 준비를 하는 과정도 사실 자기가 다 하니까 <laughs> 텐트 챙기고 막 이렇게 하는 것도 짐, 짐 챙기는 것부터 해, 하고 와서도 음, 먹고 정리하고 다시 넣고 집에 가서 또 정리하는 건 자기잖아.
정리까지 내가 하지. 내가 다 하는 거네.
<laughs> 캠핑에 딱 좋은 점만 난 누리는 거지. 오늘도 차박하는 거 자기가 다 하고 역시나 이 옷도 다, 챙- 다 챙기고.
옷도 안 가져왔어요. 반팔 입고 와서 밖에서 잔다고.
뭐.
내가 설마 설마 하고 패딩을 하나 챙긴 거야. 아, 분명히 가면 춥다 그러겠지. 아니나 다를까. 비만 안 오면 다행이지 뭐.
비 소식이 있다는 게 어제 그 소낙비인가 봐. 그치? 오늘
오늘은 뭐 비 안 왔어.
어.
그래도 나름 아늑하게 잘 준비를 마쳤습니다.
예.
생각보다 편합니다.
그니까 생각보다 차가 아주 편해요.
아니, 이렇게 그냥 집처럼 누워있을 수 있네.
나 다리
하늘, 하늘도 보여, 앞에.
나 다리 일자로 다 폈어.
아홉 시고요. 아주 푹 잤어요. 어, 차박은 굉장히 아늑하니 좋은데요. 잤던데 바로 앞에 편의점이 있어가지고 모닝 아이스 아메리카노 좀 사러 가보겠습니다. 아, 아는 못 참지. 안녕하세요. 파밍 성공. 어제는 어두워서 몰랐는데 경치가 꽤 좋네요, 여기는. 소리 질러. 엄청 오래 잔 것 같은데 아홉 시밖에 안 됐어.
그니까.
아, 진짜 좋다. 이게 나무 그늘.
그니까.
풀이 이렇게 자라가지고 의자를 쓸 수가 없게 됐는데 풀을 한번 여긴 베야겠네.
음.
근데 이게 풀이 높아서 나는 조금 여기가 좋은데 길이. 똥이야.
어?
똥이야. 또 말라 비틀어진 똥 같은데? 너 등에 벌레 붙었어. 장난이야. <laughs> 아주 그냥 벌레.
얘도 똥이다. 어, 저거 냄새, 저거는 얼마 안 된 건데?
조심해야 돼. 저 다 똥이야.
걸릴 수 있네.
정리 해보자.
항상 머문 자리를 깨끗이 해야 됩니다. 머문 자리는 항상 깨끗하게 잊지 마세요.
아, 그래서
아, 여기 아, 말 주차장이구나. 갑자기 말이 눈앞에.
대박. 음.
똥냄새나.
어, 그러게. 똥냄새 올라온다, 진짜. 어, 신기하다.
샤워하고 나왔어요. 이제 좀 사람 같습니까?
상쾌합니다.
이제 여기 시장 구경 갈 거예요. 여기 동두천 큰 시장이고요.
그리고 사우나에서 아줌마들의 대화를 들었는데 금강산 사우나랑 막 여기 세아 사우나랑 막 있었잖아.
어. 어.
여기가 세신을 잘해서 여기 아줌마들이 다 일로 온대.
아, 또 때밀이 명소야?
<laughs>
못 참지. 점심 먹으러 호수식당 갈 거예요. 부대볶음이 유명하다고 합니다.
어, 구백오십 미터 길찾기. 사람 진짜 많아.
많아? 어때?
맛있어.
싱거워? 안 짜?
응, 아니 딱, 딱 맞아.
음, 맛있다 이거. 이거 약간 그거다. 부대찌개 다 먹고 나서 그 엑기스에 밥 비벼 먹는 그 맛이야.
음.
이거에다 맥주 먹으면 만 씨씨 먹겠다. 독일 사람들도 이제 이거 먹으면 내가 왜 소세지를 그동안 그렇게 못 먹었지?
나트륨 섭취.
호수식당 인정. 와, 야, 타이야표 고무신아니요. 우와, 이거 뭐가 들어있는 거야? 소세지, 케찹.
음. 케찹.
이거 좋아하는데 나. 아니야?
빵빵빵빵빵빵빵빵.
너 지금 큰 그림 그리고 있지? 너 베이커리 갈라 그러지?
공갈빵. <laughs>
이거 아시죠?
옛날 밤빵. 왕밤빵, 왕밤빵.
이게 진짜 맛있거든.
그 맛이야?
녹차 맛나.
응?
차박을 해보니까 어때?
차박을 하기에 우리 민희가 좀 작아. 누워가지고 발 피기는 게 힘드니까.
아니, 처음부터 많이 걱정을 했어요. 차가 너무 조그매가지고 두 명이서 자기에 좁을 것 같다 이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한번 해보고 싶으니까 역시나 차가 좀 작았습니다.
응.
자는데 저는 이렇게 대각선으로 잤어요. 선영이 위에 그냥 다리 올리고.
그래서 두 시간에 한 번씩 전 깼어요.
저는 통으로 잘 잤습니다. 아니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쿠션 갖고 되게 나는 좋더라.
그리고 바닥이 평평하지가 않으니까
음, 매트를 하나를 깔아야 되는데 저희가 그냥 두꺼운 이불 하나 덮어놓고 이렇게 깔아놓고 잤는데 될 줄 알았는데 그것도 자다 보니까 배겨.
이게 배겨. 어.
차가 낮은 차니까 안에서 앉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이렇게, 어, 앉을 수가 없어.
이렇게 되니까 그것도 불편하고. 에스유브이면은 차박 되게 좋을 것 같아.
그래도 어, 괜찮을 것 같아. 아, 음, 난 좋아. 이게 다 추억이 남는 거잖아. 사실 사진으로 보는 거랑 영상은 진짜 그때 있었던 걸 그냥 뭔가 풀로 이렇게 다 보는 느낌이랄까?
음. 일 년 동안 우리가 진짜 엄청 많이 놀러 다녔잖아.
응,
거의 진짜 매주?
응,
이게 하나도 남아있지가 않은 게 나는 너무 아쉬운 거야.
응.
차 타고 막 우리 캠핑하면서 여름 휴가 가고 막 남해 가서 이틀 동안 원시인처럼 바닷가에서 살고 제주도 가가지고 한라산 올라가다가 나 막 소리 지르고 그런 게 다 아까워.
그 다음에 막 여름 휴가? 응, 응, 응. 바닷가에서. 어,
다 머릿속에만 남아있는 거잖아.
맞아. 맞아. 태백산에서 연- 사람들이 안 다니는 곳에 진짜 가가지고.
길 잃어버려서 죽을 뻔하고.
<laughs>
별게 없어도 사실 우리 둘이 추억만 돼도 되는 거지.
맞아. 우리 둘의 추억을 남기는 거.
되는 거니까. 근데 또 사람 욕심이라는 게 그래도 뭔가 만들어 놨으니까 보여주고 싶은 거야, 사람들한테.
응, 응, 응.
그래가지고 유튜브에 좀 올려봐야겠다 이 생각을 한 거지. 어.
이게,
맞춰볼까?
응.
김영용의 복권쇼.
쇼쇼쇼.
자, 내가 이렇게 두 개 할게. 오,
왕.
오. 여러분, 로또가 돼본 사람이 있습니까?
<laughs>
제 주위엔 한 명도 없습니다.
오, 사 등, 뭐야, 사 등!
오, 오만 원 됐어. 로또가 된 사람이 있었습니다.
<laughs> 사 등!
치킨 사줘.
그래.
뚜둥. 뭘 도둥이야. 낙첨.
오, 이것도 오 등 당첨. 만 원 투자해서 오만 오천 원.
치킨!
<laughs>
난 치킨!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laughs> 안녕.
안녕.